국회의정연수원과 카이스트가 공동으로 실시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대한민국 국회 최고위 과정 시즌 일 국제정치와 대한민국 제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환기 국제질서와 기술 변화 속 개발협력 전략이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실 카이스트 박경렬 교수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수님은 서울대학교에서 화학생물공학과 외교학을 전공하시고 하버드대학교에서 정책학 석사학위를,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서 정보시스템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으며 현재 카이스트 과학기술정책대학원 교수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박경렬 교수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교수님의 강의 내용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교수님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추가로 질문이 있으신 의원님께서는 손을 들어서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익한 강의를 해주신 박경렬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